안녕하세요. 우리 청명초등학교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을 만나고 학교 밖을 나오는데 제 마음과 몸이 무거워진 걸 느낍니다. 살이 쪄서 그러냐고요? 아니에요. 여러분의 사랑이 제 마음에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큰 사랑과 열광과 또 여러분의 그 에너지를 저에게 이렇게 듬뿍 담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뭔가 알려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학교에 갔는데 아, 배운 게 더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정말 여러분은 저에게 있어서 큰 선생님이에요. 어린이 선생님이요. 맞죠? 어린이 선생님! 여러분과 함께 했던 수업의 내용을 한번 요약해 볼게요. 첫 번째는 창작이 아니라 재창작. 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그림보다도 스토리. 음, 스토리. 그리고 세 번째는 캐릭터는 연기 잘하는 거. 음, 연기를 잘해야 된다. 그리고 경험의 소중함. 이 경험을 해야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저의 수업을 잘 들었다면 지금 제가 한 이야기를 아마 잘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를. 무엇보다도 우리 웹툰 그리기를 이렇게 하면 어, 잘 그려요. 근데 이렇게 재미난 웹툰을 그린 건 여러분이 정말 독보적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와, 이거 완성해서 인터넷에 올리면 진짜 별풍선 많이 받겠다 하는 이런 만화도 정말 많았고, 야, 이 정도면 거의 무슨 작가급인데 하는 그런 만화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 왠지 모르게 저도 이렇게 막 따라하고 싶은 <laughs> 막 갖다 써도 돼요? 써도 돼요? 써도 돼요? 여러분들은 천재예요. 여러분들은 지니어스. 절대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보시기에는 제가 되게 대단한 사람인 것 같죠? 근데 아니에요. 저도 똑같은 걱정하면서 또 뭐 비슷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휴, 앞으로에 대해서도 그렇고 뭘 해서 먹고 사나, 무슨 일을 해야 하나, 그리고 또 공부에 대해서도 그렇고, 저도 대학원까지 나왔는데 사실 공부 부족하거든요. 앞으로도 공부 더 해야 되거든요. 근데 누가 시키질 않으니까 공부를 하지를 않아요. 정말 미치겠어요. 누가 좀 공부를 시켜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어, 하고 싶은 건 정말 많이 있는데 안 하고 미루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에요. 저도 여러분처럼 항상 약간의 두려움이 있어요. 어떤 일을 할 때, 야, 내가 이거 잘할 수 있을까? 이걸 해가지고 잘 될까? 음, 근데 그런 두려움을 가질 때마다 저는 한 가지만 생각해요. 할래 말래. 소심한 마음으로 접근했다가 망하면 후회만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 없는 자신감도 만들어서 여기다 장착을 해요. 자신감 장착! 자신감!
자신감을 갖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고요? 많이 웃고 많이 떠들고 많이 장난치고 많이 노는 거. 이게 사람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즐겁고 편안해지면 이게 막 자신감이 오 막 풍부해집니다. 자신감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정말 즐거운 시간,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리고 싶었어요. 꼭 뭘 해서 잘해야 자신감이 생기는 게 아니라니까요. 즐겁고 재밌고 편안하면 그냥 자신감이 생겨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함께 했던 그 시간은 자신감 만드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을 어떻게 제가 잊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되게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습니다. 아, 나 갑자기 진지해졌어. 어떡하지? 아, 또 보고 싶을 텐데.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요 가장 이쁜 천사들이에요. 제가 여러분을 만나서 정말 많은 행복 그리고 추억 가져갑니다. 어, 저는 강사로서 여기 온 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한테 뭔가를 이렇게 막 듬뿍 얻어가는 걸 보면서 사랑 비만, 어, 사랑 비만에 제가 걸리게 되면서, 아, 나를 여기 오게 한 건 하늘의 뜻이구나. 올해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하늘이 나한테 선물을 주는구나. 이렇게 좋은 추억을 남기라고 말이죠. 여러분을 만날 수 있게 이 모든 게 어느 정도 이게 하늘의 뜻이 있나 봐요. 아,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이 만남 오랫동안 잊지 않고 여러분을 기억하고 여러분들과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좋은 친구처럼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의 바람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동영상을 통해서 제 마음이 여러분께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고요. 언제나 기도할게요. 여러분의 행복을, 여러분의 즐거운 생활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꾸는 거 이런 것들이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기를 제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다가 아, 기도가 막히겠다. 동영상 보시고 이렇게 반가운 친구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싫어요, no no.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사실 안 좋은 동영상 많이 보잖아요. 저 보지 말라고 막지는 못해요. 막지는 못하는데 그래요. 안 좋은 거 하나 보면 좋은 것도 하나 보세요. 그럼 이게 중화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든지 균형이 중요하잖아요. 왼발 한 발, 오른발 한 발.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영상을 보고 싶다고 생각이 됐을 때 뭐 이렇게 자극적인 것보다는 오늘 좀 편안하고 부드러운 그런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고 싶어. 어디 좀 내 마음을 좀 달래주고 내 고민을 상담할 수 있는 곳이 없을까? 이럴 때 저희 채널에 오셔서 댓글이나 또 쪽지나 메일 같은 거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우리는 이제 헤어지는 게 아니라 진짜 친구로서 좋은 관계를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울지 마시고요. 어, 저희 유툰에 제가 저의 브이로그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안부 그리고 만화 또 여러 가지 그림 그리는 거에 팁 이런 거 올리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며 주변에 또 소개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명초등학교 친구들, 여러분과의 만남이 너무나 큰 행복이 된 이규찬 작가, 이렇게 감사의 인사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 <laughs> 보고 싶어. 여러분. <laughs> 우는 줄 알았죠. <laughs>